수능, 수리논술, 그리고 구술면접고사, 수학문제를 푼다면 다 똑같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수능, 수리논술, 구술면접고사 같은 수학문제를 풀더라도 그 판단의 기준과 목적이 서로 다릅니다. 자, 그렇다면 수능, 수리논술, 그리고 구술면접고사의 판단 기준이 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수능은 what, 수리논술은 how, 그리고 구술면접고사는 why라는 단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hat으로 표현한 수능은 정답이 무엇인지를 판단하게 되고요. how로 표현한 수리논술은 문제를 어떻게 논리를 전개할 것인가에 관련된 풀이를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why에 해당하는 구술면접고사는 어떤 판단의 근거를 갖고 있을까요? 자, 구술면접고사에서 면접관들은 너 왜 그렇게 생각했니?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합니다. 자, 이것은 구술면접고사는 수학의 정의 그리고 그것을 생각해내는 의도가 무엇인지를 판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구술면접고사는 그러한 수학의 정의 그리고 내가 생각한 의도를 말로서 전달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술면접고사를 어떻게 차이를 낼 것이냐라는 부분을 조금 생각해 볼까요? 자, 구술면접고사라는 것은 어떤 식으로 차이를 낼 것이냐. 조금 더 논리적이고 조금 더 고급져 보일 수 있도록 말로서 전달하는 것이 구술면접고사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홍사부는 서울대 인문수리 면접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고급지게 그리고 논리적으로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구술면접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낭만강사 홍사부였습니다.